현재 신도시 1생활권에서 운영 중인 수요응답형 버스 셔클이 세종시 대중교통수단의 한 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올해 운행 지역을 2생활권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이지만 택시업계 반발 등으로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봄부터 세종시 1생활권에서 운영 중인 수요응답형 버스 셔클입니다. 승객이 스마트폰 앱으로 버스를 호출하면 가장 효율적인 경로에 있는 버스가 배차되고 미리 정해놓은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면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방식입니다. 최초 12대에서 6대가 추가돼 현재 18대가 운영 중이고 회원수도 운영 초기 300여 명에서 1,600여 명까지 늘어난 상태입니다. 세종시는 올해 셔클 10대를 추가로 투입해서 운행 지역을 2생활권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오는 5월로 목표를 잡고 있지만 계획대로 추진될지 미지수입니다. 무엇보다 택시업계의 반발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미리 호출하고 원하는 곳까지 데려다주는 운행 방식이 콜택시와 비슷한데 택시업계에선 자신들의 영업권을 침해하는 정책이라며 확대 적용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걸 뭐 이생활권과 조촌까지를 간다는 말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 근데 그것도 없애야 되고 택시 안 일으켜주려고 하는 방안으로 이제 그런 대책을 세운 것 같은데 그거는 뭐 택시하는 사람으로서는 다 반대지.
이에 대해 시 관계자는 이달 중 택시업계와 소통 협의체를 열 예정이라며 최선의 대안을 찾도록 협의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세종시의 고민은 또 있습니다. 셔클의 수익률과 공공성이 기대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셔클 한 대당 1년에 소요되는 예상 비용이 1억 3천만 원 정도인데 수익은 10%를 조금 상회하는 1,500여만 원에 그칩니다. 일반 시내버스보다도 낮은 수준이란 것이 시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지금은 개발사인 현대자동차가 운영비를 부담하고 있지만 2024년 실증 기간이 끝나면 오롯이 세종시의 부담이 됩니다. 여기에 시민 누구나 이용 가능한 시내버스와는 달리 셔클은 회원제를 통해 운영돼 공공성이 떨어지고 또 일부 생활권만 도는 시내버스와 노선이 겹친다는 점도 세종시의 고민을 키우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우순입니다.